자, 오늘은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 입문자 혹은 뉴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타르코프 영상을 많이 올리게 될 텐데 그런 김에 무척이나 어려운 게임이라 부를 수 있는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옵션 세팅이 있습니다. 옵션 세팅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 연습 방법은 오프라인 모드를 이용하면 됩니다. 귀가 총알을 스치고 지나가도 헤드 판정이 일어나 버려서 정말 많이 플레이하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scav 잡는 연습을 하다 보면 PMC 상대로 제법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타르코프 입문에 앞서 가장 두 가지 기본적인 용어가 존재합니다. PMC와 scav입니다. 우선 scav는 스탠스 우호도에 따라 장비가 좋아지는 확률이 높아지며 scav 이용 시간도 줄어드는데요. 따라서 scav는 무한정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PMC와 마찬가지로 스킬 목록이 존재하며 PMC와 스킬이 공통으로 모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PMC와 다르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 방에 들어가게 되며 난입하는 거라 보면 됩니다. 그 시간대는 알 수 없어요. PMC는 유저가 플레이하고 있는 육성 캐릭터입니다. Standard pack으로 구매해서 할 경우 파우치는 4칸으로 시작되며 EOD는 9칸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PMC는 죽으면 소지하고 있는 장비는 다 잃어버리지만 완장 혹은 파우치 그리고 칼은 잃지 않습니다. 홈이란 것이 존재하지만 다른 유저가 안 죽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만약 죽어간다면 그 장비들을 잃게 됩니다. 파우치 크기를 늘리고 싶다면 퀘스트를 진행해서 늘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상태 이상 설명입니다. 출혈 효과는 붕대와 응급키트 그리고 지혈제를 통해 제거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혈 상태가 부여될 수도 있습니다. 큰 출혈 효과도 존재합니다. 위와 마찬가지로 약품 혹은 의료용품 또는 주사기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 경우는 아이템으로 치료가 가능하며 마찬가지로 지혈 상태가 부여될 수도 있습니다. 골절 효과는 그리즐리와 부복, 수술 키트를 통해 제거 가능합니다. 고통, 타박상, 떨림 효과는 약품 혹은 의료용품으로 그리고 주사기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치료를 못할 시 블랙아웃이라는 디버프가 걸립니다. 신체가 파괴된 상태인데 두 개의 아이템으로만 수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와 흉부는 수술하지 못합니다. 현재로서 중독 효과를 구경할 수 있는 곳은 cultist라는 몬스터가 존재하는데요. 독칼로 찔리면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없앨 수 있는 아이템은 어그멘틴 항생제와 응급치료 키트 그리고 프로피탈 주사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아직 미구현인 디버프가 존재합니다. 방사능 피폭이라는 상태 이상인데요. 방사능 피폭은 현재 위키로 등록되어 있는 것은 아래 아이템 말고는 없습니다. 추후 방사능이라는 것이 추가되면 치료 아이템이 변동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Pride will kill this track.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